자, 지난 시간에는 정지용의 고향이라는 시를 공부했죠. 오늘은 오장환 시인의 또 고향 앞에서라는 시. 여러분, 이 시가 또 출제가 많이 됩니다. 자, 이 시 개괄적인 내용 볼까요? 고향이 있어도 그 품에 안길 수 없는 사람은 고향을 잃은 자나 다름없다. 고향이 있어요. 근데 고향 갈 수가 없는 거야. 이 상실감은 무엇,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비극적인 것이다. 고향에 대해 가지는 그리움의 정서는 모든 인간에게 가장 근원적이고 보편적인 정서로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어. 고향은 모든 사람들의 삶의 안식처요, 인간 존재의 근원이며 포근한 어머니의 품이다. 하, 이거 봐봐. 고향은 삶의 안식처요, 고향은 어머니의 품이다. 하, 그런 따스함이 느껴지는 고향이죠. 어. 자, 볼까요, 여러분? 본문. 흙이 풀리는 내음새. 하, 여러분, 내음새 후각적이죠. 그래서 여러분, 봄이 찾아오고 있음을 갖다가 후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강바람은 강에서 부는 바람이죠. 산짐승의 우는 소리를 불러. 하, 산짐승의 우는 소리가 실려 있다. 지금 무슨 얘기냐? 강에서 부는 바람을 타고 산짐승의 우는 소리가 이쪽으로 지금 퍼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다 녹지 않은 얼음장이 울망울망 떠내려간다. 겨울에 추워가지고 물이 얼었어요. 얼음장, 얼음 덩어리죠. 근데 그것이 울망울망 떠내려간다. <clears throat> 즉 겨울과 봄 그 사이죠. 여기 볼까요? 계절적으로 봄이 왔지만 민족이 간절히 기다리는 상징적 봄, 즉 광복, 아직 멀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여러분, 일제 식민치하에 쓰여진 작품이죠. 예, 결국은 여러분 얼어붙은 시대 상황, 일제 치하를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다 녹지 않은 얼음장이 바로 얼어붙은 시대상, 일제 식민치하를 얘기하는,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일년 요지가 뭐예요? 해빙이 될 무렵의 강가의 모습, 즉 배경을 제시하고 있죠. 그 다음 이연 볼까요? 진종일 나룻가에 서성거리다가 고향을 멀리 두고 쳐다보기만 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 그 실향민들이 북한의 고향을 두고 판문점에서 이렇게 바라보듯이 고향을 앞에 두고 머뭇거리고 있는 화자의 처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행인의 손을 주면 따뜻하리라. 행인, 지나가는 사람. 따뜻하고 정겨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여러분 따뜻하리라. 감각, 촉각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연, 고향 앞에서 머뭇거린다. 즉 왜? 고향을 그리운 고향에 가지 못하고 멀리서 쳐다보고만 있는 걸, 그런 화자의 처지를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어. 볼까요? 고향 가까운 주막에 들러 누구와 함께 지난날의 꿈을 이야기하랴. 왜? 예전 고향 모습은 사라지고 황폐하던 고향을 간접적으로 암시한다. 양귀비 끓여다 놓고 주인집 늙은이는 공연히 눈물 지운다. 왜? 여러분 주인집 늙은이가 여러분 눈물 지운다는 얘기죠. 즉 역시 고향 상실감에 젖어있는 인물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삼 년 고향 근처 주막의 쓸쓸한 분위기, 즉 주인, 주막집 주인과 고향 상실의 어떤 슬픔을 함께 나누고 있는 시적 화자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간간히 <clears throat> 잔나비 우는 산기슭에는, 이 잔나비가 원숭이에요. 원숭이. 우는 산기슭에는 이게 잔나비가 운다 그래서 뭐예요? 청각적인 심상이죠. 근데 잔나비가 우는 건 여러분 매우 쓸쓸하고 어떤 그 고향에 대한 그리운 분위기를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무덤 속에 조상이 잠자고, 즉 이건 뭐야? 예전에 그 조상의 무덤은 지금도 변함없이 그대로 있다. 즉 자연 속의 고향은 변함이 없다. 이걸 표현한 거예요. 설레는 바람이 가랑잎을 휩쓸어 간다. 하, 설레는 바람이 가랑잎을 싹. 그래서 설레는 바람에 고향으로 가고 싶은 어떤 설레는 마음. 여러분 설레다, 기본형이 설레다입니다. 설레이다가 아니라, 그래서 명사형은 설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연, 고향과 조상의 무덤을 떠올림. 그래서 고향에 대한 어떤 설렘, 또 쓸쓸함이 교차하고 있는 부분이죠. 예제로 떠도는 장꾼들이야. 여기 예제가 뭐야? 여기저기로 떠도는 장, 장꾼, 떠도는 장꾼들이 우리가 그 이효석의 매미꽃 필 무렵 보면 장돌뱅이 허생원 나오죠. 그거 똑같은 거예요. 상고하며 오가는 길에, 상고한다는 게 물건을 판다는 뜻이에요. 즉 장사한다는 얘기죠. 혹여나 보셨나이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장꾼을 향한 하소연, 고향에 대한 그리움. 우리 고향에 대한 모습을 혹시 우리 혹시 이렇게 물건 팔면서 우리 고향에 혹시 갔다 온 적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 고향의 모습을 회상합니다. 전나무 우거진 마을. 하, 추억 속의 고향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리고 전나무가 상록수 있어요. 겨울에도 파란 전나무. 집집마다 누룩을 디디는 소리, 누룩이 뜨는 내음새. 이 표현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 고향에 아주 평화로웠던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갖다가 표현하는데, 누룩을 디디는 소리, 누룩을 이렇게, 이렇게 망치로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걸 얘기하죠. 수, 술을 담기 위해서. 그러니까 청각이죠. 그리고 누룩으로 술을 담았어. 그러니까 누룩이 뜨는 내음새 역시 후각.
그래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청각과 후각으로 표시하고 있는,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육 년 요지가 뭐예요? 그리운 고향의 모습, 풍요롭고 평화로운 고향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체적인 거 볼까요? 성격, 낭만, 서정, 특히 감각적, 비극적, 슬프죠. 아, 역시 애상, 제재는 고향, 주제, 잃어버린 고향 앞에서 느끼는 향수와 피해. 왜? 일제 식민치하예요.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는 여러분 제목이 오장환의 고향 앞에서, 고향을 저만큼 두고도 집 고향을 가지 못하는 어떤 화자의 처지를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자, 오늘은 고향 앞에서 알아봤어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